룸메를 죽이고 싶어. 이거 진짜 레전드거든요. 제목 그대로 룸메가 매우 짜증난다. 룸메이트라고 하는 게 짜증나는 녀석은 이놈이 처음이다. 와, 진짜 살인이야? 대체 뭐란 거야? 그 전에 왜 죽이고 싶은지나 들어보자고. 별거 없어. 못하면 룸메 스택을 적어줄 순 있어. 쉽게 말하면 살 가치가 없다 정도? 산소가 아까워. 자세히 듣고 싶으면 적어줄게. 여기가 룸메 죽이는 스레입니까? 미안, 스펙으로 적을 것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적을 게 많아서 뭘 적어야 할지 모르겠어. 궁금한 거 많으면 다 물어봐. 답할 수 있는 건 해줄게. 안경 여드름 돼지야. 나이는 27살 정도. 키는 152. 몸무게는 확실히 모르지만 90은 넘은 것 같아. 대학은 안 갔대. 그림 그리고 싶다고 안 갔는데 그림 초안심. 나도 미술하는 사람이라 어느 정도 평가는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해. 매달 부모님에게 돈을 원조 받으면서 근근히 생활. 가끔 돈을 넣는 게 늦으면 욕설이 섞인 전화를 하는 것 같아. 요새는 그림도 안 그리고 알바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해. 니트라고 하지 이거? 요즘은 잠자는 시간이랑 컴퓨터 시간밖에 없는 것 같은 생활이야. 나갔다 들어왔을 때 그 두 모습밖에 안 봤으니까. 거기에 안 씻고 옷도 안 갈아입어. 벌써 2주째라고. 음. 나 사실 룸메 때문에 그렇게 집에 들어가는 편이 아니야. 근데 룸메는 그냥 내가 밖에서 자주 노는 걸로 알고 있어. 자, 그럼 슬의 제목에 맞게 놀아볼까? 이 녀석 죽여 바로. 참고로 나는 매우, 매우 평범한 이미지임. 이런 녀석 찾아오는 놈도 없어 보이니 죽여서 잘만 숨기면 될 것 같아. 같은 컴퓨터 쓰니까 뒤지면 사진 나올 것 같아. 기다려줘. 이 녀석 코스프레가 취미니까 엄청난 사진이 나올지도 몰라. 요거 이제 사진을 올렸던 거예요. 지금은 내려갔다네요. 혐짤이야 이건. 코스프레라니. 산소가 아까워. 이거 죽이라는 의미로 받아도 되지? 그럼 지금부터 죽인다. 그냥 죽이긴 심심하니까 생중계라도 할까? 10분, 30분 후에 방송한다. 준비 좀 할게. 이러면서 자기 이제 트위치 같은 거죠. 자기 이제 라이브 방송을 킨대요. 해서 일프리카로 유명한 스티캠이래. 지금은 없는 아이디래. 마지막으로 묻겠는데 진짜 죽인다? 30분 뒤에 확인할 테니까 200에게 맡길게. 그래서 얘 200 죽이는 쪽으로 가면 재밌겠는데 하면서 했죠. 당첨.
이제 방송 시작할 거야. 진짜로 죽일 거니까 안 볼 사람은 보지 마라. 이렇게 해서 방송 링크가 했어요. 이제 뭐야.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엄청난 짓을 해버렸어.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집 주소 같은 거 빨리 털어봐. 좀 말려봐. 하면서. 정신 나가서 빨리 말려봐. 자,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그 방송에서 이런 글이 있어. 절대 들어가지 마. 평생 잊지 못할걸. 기억하게 될 거야. 일단 한마디만 해둘게. 죽이긴 죽였어. 이슬에 빨리 묻는 게 좋겠어. 하고. 이런 라이브 방송이 올라왔어요. 자살한 거예요. 밤에서 아침까지. 네. 진짜예요. 그래서 사실 죽이고 싶은 룸메는 룸메이트가 아닌 자신을 돌려서 말한 거고 애초에 룸메이트 같은 건 없었고 이 글쓴이가 그 혐오스럽다던 사진 속의 남자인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룸메인 양 돌려서 올렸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마구 욕해서 삶의 회의를 느낀 듯 했던 사람은 이제 결심을 하고 죽기로 결심을 했어요. 이거 실화 맞아요. 그래서 자기 방송에 이렇게 목매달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 채팅 보시면 크크크크로 도배돼 있어요. 진짜로. 진짜 존나 무서운 게 얘네들이 더 무서워. 크크크크크크크 웃고 있는 애들이 더 무서워, 진짜. 옆집에서 앙앙 하는 소리가 들린다. 이상해. 커플들이 힘쓰고 있는 거겠지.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상하다. 그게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상해. 그것이 옆집에는 노인분이 사셨는데 지난주에 돌아가셨어. 그리고 지금 아무도 살지 않는 집에서 앙앙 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 고양이겠지. 새로운 거주자는 그냥 벽을 쾅쾅 치자. 문을 빼곤 들어갈 틈이 없어. 문의 열쇠는 물론 잠겨있고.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전에 살던 사람으로 온 우편이나 신문이 문 앞 포스트에 엄청나게 많이 박혀있어. 일반적으로 이사를 오면 저런 건 정리하잖아. 벽을 쳐봤지만 소리가 묻질 않았어. 베란다 있는 데서 들여다봤지만 커튼도 없는 텅 빈 방인데 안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무서워. 그럼 그 방 너머에서 들리는 소리 아니야? 물리적으로 무리려나 이건? 무리. 거기다 아까 외출하면서 방문 앞에 귀를 대고 안에 소리를 들어봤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기에 이제 끝났나 생각하고 방에 들어왔더니 벽 너머에서 그 소리가 계속 들렸다.
내 방엔 텔레비전이 없어. 전부 PC로 해결하고 있다. 달리 소리가 나는 거라곤 내가 가진 아이팟이나 휴대폰뿐이야. 두 개 모두 내 눈앞에 있으니 그 가능성은 없어. 베란다라 복도로 나가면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아. 기분 나빠. 아직도 들린다. 부자연스러운 AV 소리 같다고 할까? 그런 게 벌써 30분째 들리고 있어. 우선 친구에게 전화해야겠어. 친구에게 전화했더니 와주기로 했다. 2층짜리 아파트의 2층 가장 안쪽 귀퉁이 방이야. 벽에 귀를 대고 후회했다. AV 같은 소리인데 부자연스럽게도 여자의 신음소리만 들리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없는 소리가. 선풍기 소리 같기도 한데. 아, 지금 갔다 온다. 왔어. 손이 떨려서 문자 치기가 힘들다. 초인종을 눌러봐도 울리지 않아서 문을 쾅쾅 쳐봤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다. 그러던 중 문에 달린 포스트에 꽂혀있던 우편물이나 신문들이 안쪽으로 쏙 빨려 들어갔다. 이제 싫어. 음. 음. 소리가 안 나. 스쿠터로 10분 정도니까 이제 곧 올 거야. 이젠 세탁기가 돌아가는 듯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이제 싫어. 진심으로 울고 싶어졌다. 음. 이제 확인하는 건 너무 무서워서 무리. 수십 분 전에 베란다에 불빛이 켜져 있지 않은 걸 확인했다. 커튼도 없고 엄청 깜깜했어. 친구 왔어. 지금 베란다에서 옆집 들여다보고 있다. 친구가 방금 베란다에서 봐도 깜깜하고 소리도 들리지 않으니 들어가 보겠다고 했다. 음. 어... 문을 쾅쾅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데 아마 친구가 노크하는 소리인 것 같다. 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친구는 옆집 반응이 없다 말하며 환기팬 근처에서 담배 피우고 있다. 세탁기 소리 같은 건 아직 들리고 있어. 벽에 귀를 대보니 바로 근처 같은데. 음. 친구가 무서운 말을 하기 시작해서 나 전혀 움직일 수 없어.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걸까? 아래층은 자고 있는 것 같아. 문에 귀를 대봤지만 소리는 전혀 나지 않았어. 친구가 너무 용자라서 내가 2층으로 들어왔을 때 도어 포스트 있는 곳을 열어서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아무것도 안 보였던 것 같다. 방금 뭔가 딱딱한 것을 마루에 떨어뜨리는 듯한 소리가. 이제 더 이상 싫어. 어떻게 들어가라고 베란다밖에 없나. 친구가 칸막이 있는 곳을 손을 늘려 사진을 찍어보자고 제안했다. 하지만 손이 닿지도 않고 너무 어두워서 무리였다. 방금 전부터 문이 닫히는 소리 같은 게 들리고 있어. 사람이 살고 있는 듯한 생활 소음이 들리고 있다. 역시 베란다로 침입 같은 건 무서운 데다 사람이 살지 않는다 해도 범죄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지금은 새벽이니까 집주인한테 옆방에 누가 사는지 물어보는 건 무리. 일단 번호 알고 있지만 자택번호 아닌 것 같으니까. 경찰한테 전화해도 무시될 거라 생각했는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 되려나? 지금 전화해본다. 소리는 들리지만 여전히 불빛은 보이지 않아. 방금 전 외출했을 때 전기 미터박스 보고 갔지만 미터기 움직이지 않았는걸. 세탁기나 뭐든 움직이고 있다면 미터기가 올라가야 되잖아. 좋아, 경찰한테 전화해야겠어. 그리고 오늘은 친구 집에 자고 올래. 이제 무리입니다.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아. 이런 바보 같은 쓰레에 따라줘서 고마워. 누군가에게 보고하지 않으면 너무나 무서워서 견딜 수 없을 거야. 지금 경찰에게 전화했어. 주소 같은 거 물어보고 가벼운 노트로 지금 확인해보겠습니다라고 했어. 내 휴대폰으로 따로 보고해주겠다고 했어. 슬슬 보고한다. 집주인한테도 이에 대한 걸 묻거나 해서 제대로 밝히지 않으면 이제 여기선 살 수 없어. 밝혀져도 못 살 것 같지만. 속옷이나 갈아입을 옷을 가방에 챙겨놓고 있어. 완전히 보호자 상태. 이제 나갈 거야. 더 이상 이런 방에 있기 싫어. 다음 날. 왔어. 어땠어? 그 후 경찰한테서 특별한 연락이 없었기에 친구 집에서 잤어. 너희들이 원하는 소식은 없었다. 근데 나 지금 경찰서야. 다음은 여기서 나간 뒤 적을게. 지금 집에 왔어. 우선 보고. 그렇다고 할까? 아침 5시까지 경찰서에서 사정 청취받고 아침 7시에나 잘 수 있었어. 이곳 사람들이 말하고 있었던 것처럼 옆집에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 사람은 이웃에 살던 노인분과 생전에 사이좋게 지내던 할머니로 따로 열쇠를 가지고 있었대. 이웃집 노인분이 죽은 뒤 일요일 때부터 가재도구를 옮겨와 살기 시작한 것 같아. 서로 친척도 없고 생활보호를 받으며 살아오셨다고. 그리고 어째서 내가 경찰서에 와서 사정 청취를 받았냐면 분명 이웃집 사람이 죽은 뒤 할머니가 들어와 살고 있었지만 그 할머니 이미 죽어 있었대. 이불 위에서 누워 있었는데 사후 2, 3일 정도 지난 상태였다고 했어. 게다가 내 신고로 경찰이 갔을 때 문 열쇠가 잠겨있지 않았다는 말도 들었다. 무서워서 문 손잡이는 전혀 건드리지 않아서 몰랐는데 만약 안에 들어와서 시체를 발견했을지도 모른다 생각하니 너무 무섭다. 생활소음이 들렸다는 것에 대한 설명이 되지 않는 상황. 경찰도 그 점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 내가 그건 뭐였던 거죠? 라고 물어봐도 네? 라는 반응밖에 하지 않았고 이런 이야기를 아침 5시까지 듣고 7시쯤 겨우 친구 집에 도착해서 잘 수 있었어. 지금 집에 돌아왔지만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아. 내가 없는 동안 경찰이 대충 정리한 것 같아. 하지만 나는 이제 이런 곳에서 살 수 없어. 내일이라도 부동산 소개소에 갈 생각이야. 아, 이건 좀 무섭네. 어, 우리 한국 이야기 있어. 디시인사이드 레전드 가발 사건.
이건 더 확대해야겠네. 니들 귀신 믿냐? 나 한 번도 가위 눌린 적 없다. 군생활하면서 단 한 번도. 우리 가족 원래 가위 거의 안 눌려. 부모님은 가뭄에 콩나듯 아주 가끔 눌리시는데 가족 전부 주말이라 푹 쉬었다 피곤함 없이. 근데 내가 어제 처음으로 가위 눌렸어. 나만 그런 줄 알고 신기했는데 누나가 엄마 붙잡고 우는 거야. 가위 눌렸다면서. 근데 같은 시각 부모님도 다 같이 같은 현상. 누군가 다가온 듯한 가위 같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지금 잠자기 무섭다. 불 켜놓고 자려는데 오늘은 제발 무사히 넘어가길 바란다. 귀신은 진짜 존재하는 것 같다. 아참, 그리고 짤은 오늘 먹다 나온 지네고 엄마 폰 물에 빠뜨려 고장, 아버지 인터넷 거래 사기당하심. 이거 전부 관련돼 있나? 긴 글 읽어줘서 고마워 형들. 한 가족이 전부 가위에 눌리고 이상한 일이 자꾸 겹쳐서 일어나고 재해가 일어나면 그 집에서 당장 떠나라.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든지 당장 그 집에서 떠나. 농담 아니다. 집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최근에 새로 사온 물건이나 새로 가져온 중고품, 여튼 최근에 가져온 모든 물건 모아서 싹 태워버려라. 절대 그냥 버리지 말고 태워버려라. 너 그거 심각한 거다 새끼야. 누나 임모 가발 샀는데 그저께 그거 문제 있나? 섬뜩한 게 문제가 아니라 최근 일주일 사이에 그런 일이 계속 발생했다면 최근 2주 전까지 가져온 물품 싹 다 태워라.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다. 가발이네. 씨발 소름 돋았다. 레알 지금 온몸에 소름 쫙 돋음. 가발 태워버려라. 지금 당장. 당장. 그리고 아파트인데 내 방에서 계속 계곡 소리가 들려. 댓글 쓸 시간 없다. 지금 당장 그 가발 태워버려. 가발 태워버리라고 병신 새끼야. 씨발 온몸에 소름 끼쳤다 진심으로. 그리고 당장 머리카락 땅에 떨어진 거나 화장실에 있는 거 다 주워 모아서 태워. 손으로 잡지 말고 고무장갑 같은 걸로 잡아서 모으고 고무장갑으로 태워버려. 지금 퇴마고 어쩌고 웃을 일이 아님. 당장. 심각하다. 야, 가발이 없어. 누나 방 가발 거치대에 있다는데 없어. 우리 집 가발 찾는다고 난린데 집에 가발이 없어. 눈물 고인다. 어떡하냐 이거. 가발 없어졌는데. 빨리 찾아서 태우셈. 없어 씨발 새끼야. 꼭 찾아라. 귀신은 내 눈으로 본 적 없지만 느껴본 적은 많다. 초등학교 5학년 때 부산 올라와서 처음으로 이사 온 집. 그 집에 온 이후로 일이 점점 꼬였다. 그리고 4년 후인가 새 집으로 이사를 갔지. 그 집에선 이상하게 일이 전부 술술 잘 풀리고 모든 게 만사형통이었다. 하지만 부모님이 주무시는 방에 예전에 살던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그 얘기를 다른 집으로 이사 올 때 들었는데 엄마 아빠 여행 가시고 난 뒤 그 방에서 잘 때 내 인생 최고의 귀신 꿈을 꿈. 귀신 얼굴이 바로 코앞에서 덮쳐오는 꿈. 꿈꾸다 최초로 울게 된 경험. 부모님도 그런 악몽 자주 꾸셨다. 그리고 2년 후인가 또 다른 집으로 이사. 그 집엔 거의 아무 일도 없는데 특이한 게 귀신이 몇 번 느껴짐. 방중에 바람이 한 개도 없이 고요한 밤에 화장실 문이 쾅 닫히거나 내 방문이 스르르 닫히는 거. 잘 때 뭔가 느껴진 거. 주의할 점은 귀신이 내 침대에 있다고 느끼는 순간 그 집은 쓰면 안 된다. 침대에 귀신이 있다는 건 귀신이 그 집을 자기 소유라 느끼고 해를 끼치게 될 것. 그리고 5개월 전 새 집으로 이사를 왔음. 여기선 아직까지 아무런 느낌 없음.
또 다른 얘기를 하자면 몇 달 전에 외할머니 돌아가셨다. 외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러시아에서 온 이모 빼고 전부 다 외할머니가 나오셔서 한마디씩 함. 러시아에서 온 이모는 외할머니가 뭐라 뭐라 화를 내셨다. 내 꿈에 나온 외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창문을 당장 닫아라. 아니면 귀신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어디로 가셨는데 그 장면 이후 바로 잠에서 깼는데 리얼 창문이 열려 있었다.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그 말씀은 내가 뭐 감기에 들까봐 걱정하실까봐 그런 말씀하신 것 같다. 외할머니 돌아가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생각날 때마다 외할머니 좋은 곳 가서 편하게 지내세요 라고 계속 마음속에 되뇌었다. 뻘 얘기만 한 것 같네. 여튼 베라대장 지금 심각하니까 빨리 가발 산 거 다 태워버려라. 가발을 함부로 사는 게 아니다. 그리고 베라대장 당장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가발 찾아내라. 지금 당장. 나 계속 소름 끼치고 있다. 진짜 오늘 밤 안에 찾아내라. 잠 자지 말고 계속 그 가발 찾아내라. 꼭 태워라. 가발 찾아서 잡을 때는 고무장갑 같은 걸로 손에 직접 안 닿게 해서 잡아서 머리카락 안 떨어지게 조심히 잡고. 쓴 고무장갑도 태워라. 무섭게 왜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베라대장 심각한 일이라고. 니네는 웃겠지만 베라대장은 심각하다고. 베라대장. 가발 없다. 이거 어떡하냐? 우리 집 절실한 기독교인데 가발이 없다. 이거 없어짐. 어딨냐? 가발 오늘 밤을 새서라도 꼭 찾아라. 무슨 일 있더라도. 집안에 불이란 불은 다 켜고 꼭 찾아내라. 그리고 부모님 중에 아는 분 있으시면 스님이나 절에 사시는 분 꼭 찾아서 너네 집 한번 와달라고 해라. 무슨 문제인지. 내가 무교인데 귀신은 믿는다. 우리 부모님 다 찾고 계시는데 우리 누나가 준 가발 거치대에 있다는데 없다. 같이 찾고 있다. 진짜 꼭 찾아서 태워야 한다. 가발 같은 거나 모발 이식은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면 안 된다. 다른 사람 영이 거기에 깃들어 있어서 하면 안 돼. 다른 새끼들은 이걸 보면서 처웃겠지만 너네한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또 한 가지 말할 거 있는데 깔롱만 봐라 제발. 심각하다 지금. 누나랑 엄마가 임진욱이라는 사람이 꿈에서 계속 나온다는데 나온 건 아니고 꿈에서 그 이름이 맴돌았다는데 관련 있냐? 이거 듣고 울었다 누나. 아마 그 가발의 모발이 그 사람일 것 같은 가능성이 높다. 목사나 교회 쪽 사람은 부르지 마라. 별 쓰잘데기 없는 사람이 많다. 제대로 된 절에 다니는 사람을 부르는 게 좋다. 베라대장이 얼마나 심각한 일에 빠졌는지 모르네. 뭐 폰 물에 빠뜨리거나 인터넷 사기 이런 거 별로 심각한 게 아니야. 나중에 시간 좀 지나게 되면 몸에 상처를 입게 될 수 있고 심각한 경우는 그 가족을 죽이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잠도 안 자고 도와주는 거다. 아까 일은 아닌데 누나 발목 삐었다 지금. 통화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이런 거 관련 있냐? 진지하게 대답해줘. 관련 있다. 가발부터 찾는 게 최우선이다. 그리고 가발은 여자 건데 임진욱이라는 사람은 남자 이름 아니야? 관련 있음? 그 가발이 여자 거였다면 임진욱이라는 사람이 그 여자를 죽였을 가능성도 있고 뭔가 큰 사연이 있을 거야. 그 가발이 여자 거면 임진욱 그 사람이 그 여자를 죽여서 한이 맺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연락처 있으면 알려줄 수 있나? 지금 할 말 있다, 할 말. 계속 오타가 나죠, 채팅에. 그건 안 된다. 혹시라도 나에게 무슨 영향이 끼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집이나 모텔 가서 자거나 그런 짓은 절대 하지 마라. 오늘 안에 밤을 새서라도 아침까지라도 학생이라면 학교를 빼고서라도 찾아라. 가발이 없다. 누나가 이틀 전인가 몇십만 원 주고 산 건데 그거 우리 누나 방 작은데 안 조인다. 미쳐버릴 것 같다. 그러니까 누나 방이 작은데 안 보인다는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없다. 없는 게 다 무섭다. 어제 밤까지만 해도 아무도 손댄 적 없고 뭐냐 누나 화장대에 있었는데. 천장이나 그런 곳에도 확인해라. 창고나 싱크대 밑, 냉장고 밑, 냉장고 안, TV 뒤, 장롱 안, 장롱 뒤, 옷 사이사이, 주머니 사이사이. 기도하고 올게 부모님이랑. 누나 발목 삐었는데 누나 괜찮은 줄 알았는데 오늘 그냥 안 넘긴다. 왜 이런 거고. 자살하고 싶다. 무섭다. 45분에 기도하러 갔다. 엄마가 짠다. 진짜 없다. 누나 엄마 눈에 보이니까 누나 없인 묻는데? 누나 눈에 보인 눈물밖에 안 보인다. 기도 개뿔 그런 짓 쓸모없다. 그런 짓 할 시간에 가발 찾아내라. 너희 가족에게 해를 주기 시작했으면 기도로는 끝이 안 난다. 지금 밤이라 절에 다니는 사람 부를 수도 없고 방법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그 가발 찾아내는 거다. 난 아까부터 가발이 아니라 다른 물건 때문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보이던 가발이 갑자기 사라졌으면 그 가발이 거의 확실하다. 가발 안 보이는데 머리카락 몇 개가 떨어져 있다. 누나 건 아니고 가발인데 듬성듬성 떨어져 있음. 이건 무슨 의미냐? 식탁 의자에서 봤다 지금 이거. 이동하고 있는 거. 분명히 지금 집 안에 있다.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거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고. 그 머리카락 지금 당장 태워. 모아놓지 말고 다 태워. 태웠는데 이제 안 보이는데 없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족같다 씨발. 맞아, 그 가발 자체를 찾아야 돼. 스마트폰이라서 오타 좀 난다. 지금 실황 정리해볼게. 집 아파트 5층이다. 엄청 오래된 아파트. 2일 전 가발 샀다. 누나가 임모로. 22년 만에 처음으로 가위 눌렸다. 우리 가족도 다 눌렸다 단체로. 누나 엄마 꿈에서 임진욱 아는 사람이 나오진 않고 귀에서 맴돌았다고 한다. 지금 가발 찾고 있다. 식탁 의자에 가발 한 뭉치 발견. 다른 건 이상 없다. 이제 어떡하냐 가발 없어도. 계속 찾아. 찾는데도 없는 건 지금 가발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 그리고 이틀 전에 샀는데 가발 그때 썼다며. 그때 산 가발이 벌써 그렇게 뭉탱이가 빠질 리 없지. 그리고 이틀 전에 쓴 가발에서 머리카락이 떨어졌는데 이틀이나 그걸 못 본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임진욱이 죽은 게 아니라 그 가발 주인이 여자인데 그 여자가 임진욱이란 사람에게 살해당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지금 이모 집 가고 있는데 내일 목사님이랑 같이 가보기로 했다. 이모 집 같은 아파트임. 집에서 자는 건 무리라고 판단되고 가발도 없고 지금 인터넷 보니까 귀신 적절히 활동할 시간이라는데 내일 오전에 가기로 했다.
목사님보단 절에 가는 것도 좋다. 귀신의 적절한 활동 시간 몇 시부터 시작하는 모르겠는데 새벽 5시까지인 건 기억난다. 내일 아침 8시나 9시쯤에 목사님 데리고 가. 내가 올린 공부방 기억하는 사람 있나? 걔를 자랑했는데 그 공부방 바로 앞에 내 침대가 문 살짝 열려 있으면 이상한 소리 난다. 이거 문제 있을 수도 있는 건가? 내일 아침 9시쯤 넘어서 목사님이랑 집에 가라. 집에 들어가면 뭔가 평소랑 느낌이 다를 가능성이 있음. 목사님도 느끼실 거야. 그 목사가 그냥 껍데기만 목사면 답이 없고 목사가 뭔가를 못 느낀다 싶으면 절에 가서 스님이나 그런 분을 데려와. 목사님들보단 스님이 훨씬 귀신을 잘 느끼신다. 그리고 밤에 그 원인을 찾는 건 어렵다 사실. 지금은 심각한 상황이라 계속 찾으라 한 건데 그 한미친 가발을 계속 움직이고 있을 거다. 아마 낮에는 이동 안 하고 가만히 있을 테니 그때 찾고 그 가발 잡을 땐 절대 손으로 잡지 말고 고무장갑이나 그런 걸로 잡고 가발 태울 때 고무장갑도 함께 태워버리고 만약 옷 속이나 같이 있던 자리엔 뭔가 처리를 해야 하는데 옷이라면 옷도 같이 태워야 하고 가구 위에 있는 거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 목사가 능력 있는 목사면 알아서 처리 방법을 말해줄 것 같다. 일단 오늘은 다른 곳에서 자라. 너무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 음. 아버지 지금 혼자 집에 가셨는데 방금 엄마랑 이모 집에서 대판 싸우셨어. 심각하게. 아버지가 뭐가 무섭냐고. 경찰이시거든. 혼자 집 가셨는데 화내면서 별일 없겠지? 미친, 그 집에 혼자 들어가셨다고? 당장 말려. 당장. 당장 말려라. 미친. 귀신이 있는 걸 알면서 혼자 그 집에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지. 당장 말려. 아, 큰일이네. 어떡하냐? 안 받으신다. 나 도저히 못 나가겠다, 여기서. 미쳐버릴 것 같은 너무 무섭다. 진짜 진심으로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 지금 네 아버지는 집에 가시고 베라 대장이랑 나머지 가족은 어디야? 나는 공군 휴가 나온 사촌방이고 누나는 사촌 누나방, 엄마는 이모방이야. 아버지 혼자 가시고 전화 안 받으신다. 어떡하지? 일이 점점 커지는데 원래 안 그랬는데 걔를 글 올리기 전에 왜 이러지? 이런 말하긴 미안한데 분명히 무슨 일은 날 것 같다. 그 일을 누군가에게 알린 것 때문이나 그 원인을 찾아 제거하려는 걸 느꼈기 때문 둘 중 하나인데 후자일 가능성이 높다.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니까 절대 절 힘은 안 빌린다 하시고 목사님 오셔서 기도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내일 집에 들어가 보래. 오늘 아빠랑 찾아볼 겸 들어갔거든? 내 방 침대 쪽에 있어서 진짜 소름 돋았는데 이거 근데 형태가 변해 있어. 손으로는 안 만지고 사진 찍었다. 탄 거 비슷하게 돼 있는데 원래 엄청 긴 생머리였음. 가발 찾았어. 가발 움직인 게 확실하지. 그거 당장 태워버려라. 탄 것처럼 돼 있으면 되게 화났나 보네. 아마 너의 가족이 그거 태워버리려는 거 눈치챈 거다. 아마 네가 하는 것도 다 네가 없애려고 하는 것도 안 본 거네.
진짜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모르겠다. 오래 살진 않았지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이 내 눈앞에 일어나는 것 같다. 꿈 같음. 아버지도 이런 일 처음이라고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하진 않겠다. 아버지는 괜찮으셔? 지금 가발 당장 태워버려라. 해치기 전에. 그리고 집안 곳곳 뒤져서 남아있는 머리카락도 태워. 잡을 땐 절대 손으로 직접 잡지 말고 고무장갑 같은 걸로 잡고 잡은 물질도 같이 태워. 아마 가발 태울 때 좀 이상한 냄새나 느낌이나 소리가 들릴지도 모른다. 신경 쓰지 말고 싹 태워라. 완전히 태워야 된다. 덜 태우면 절대 안 된다. 완전히 태운 후 뒤처리 방법까진 모르겠다. 태운 후 집 멀리 버려라. 침대 위가 아니라 아래에 있었어. 그리고 아버지 아무 이상 없으신데? 진짜 귀신 맞나 싶지만 가발 보니까 얼추 상황에 들어맞는 것 같다. 자살하고 싶다. 씨발 살기 싫어지네. 족같다. 가발 지금 태워버렸고 태우는 동안 아무 이상 없었음. 산에다 버렸어. 뒷산이 동네 산성임. 별일 없겠지 이제 제발. 집안에 머리카락 남은 거 찾아봐. 없으면 좀 나아질 거야. 오늘 밤은 편하게 발 뻗고 자. 근데 내가 이상하다. 2시간 전부터 머리가 계속 아프다. 정신도 조금 몽롱하고 내일부터 나 계획 없으면 죽은 거니까 그렇게들 알아. 진짜로 농담 안 하고 2시간 전쯤부터 머리 띵하고 정신도 몽롱해졌어. 1시간 전쯤에 미스터리 갤러리에 가발 사진 올렸었는데 지금 깔롱 글 보고 지우러 갔어. 근데 없어져 있음. 분명 알바가 지운 걸 텐데. 그 사진 지우라고 병신 새끼야. 그걸 왜 찍고 지랄이야. 야 이 씨발 병신아. 그걸 왜 찍었냐고. 지웠어. 근데 내가 안 지움. 알바가 지운 듯. 왜 지웠을까? 모양이 하도 신기하게 변해서 너 보여주려고 찍은 건데. 그런 거 사진 찍는 거 아니야 병신아. 다 지워. 1시간, 아. 내 글을 다시 한 번만 봐줘. 귀신은 진짜 있다. 진짜 형들 귀신 없다고 믿지 마. 내가 한 말 믿든 말든 상관없다가 아니고 진짜 믿어줘라. 귀신이 직접 해를 입힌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일 사이에 1년 동안 안 좋은 일 다 일어남. 진짜 귀신이 있다. 진심으로 하는 말을 맨날 구라쳐서 그런가 씨발. 우리 부모님 교회 존나 열심히 다녔는데 족같다 진짜. 다시는 생각하기 싫음. 어제 새벽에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남. 군생활 하면서 한 번도 안 울었는데 진짜 신기하더라. 그냥 공포만으로 눈물이 주룩주룩 엉엉 우는 게 아니고 그냥 주룩주룩. 사건 이후로 깔롱이랑 연락하고 지냈었는데 지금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래요. 아, 어, 아. 아, 이거 녹화해야겠다. 이게 그니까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한 투수가 지금 채팅으로 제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잘. 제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누가 한 명이 매니저가 우리 투수는 해 뜨면 우선 이비인후과부터 가라. 레알 지금 진심 심각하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가 다 웃으니까 아니 괴담이 아니라 씨발 나 지금 존나 심각하다고 당장 이비인후과 가서 이석증 있는 것 같다고 해라. <laughs> 일주일 전부터 나 정신이 몽롱하고 속이 메스꺼린다. <laughs> 중간에 갑자기 내 드립이 없어졌다. 죽은 거라고 생각해라 하면서 여기서 너 진짜 당장 목사님 데려와라. 당장 화재보험 들고 집 전체를 불태워라. 애들이 씨발 너 지금 방송 볼 때 아니라니까? 휘발유 사와서 다 태워라. 너 좆됐다. 진짜 사진 찍은 거 다 태워라. 곤지킹킹 스크린샷 찍은 거 다 태워라. 너 그거 좆된 거다. 하면 너 지금 귀가 잘못 들린다? 귀가 혼자 움직이는 거다. 뭔가 굴러다니는 거 같은 거 있는지 빨리, 빨리 찾아라. 클립 얼른 다 지워라. 해 뜨기 전까지 빨리 찾아라. <laughs> 그래서 이 얘기가 귀는 고무장갑 끼고 잡고 같이 태우래. 아, 어쩐지 일주일 전부터 속이 니글니글거리더라고. 아, 진짜 개꿀잼이네.